총괄 부사님께서 특별 지금 말씀이 있다고 제가 제안했습니다.
이 자리에 그 소망교회 담임 목사였고 장애인들을 또 장애인을 목사로 세워서 소망교회를 이끌어 오셨던 권옥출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장애인들을 위해서 항상 힘쓰신 우리 권옥출 목사님의 이거는 저희가 순서에 없었는데 저희 취지에서 장애인 쉼터를 운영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장애인들 중에 장애인을 담임 목사로 세워서 교회를 운영하셨던 권옥출 목사님이 생각지도 않아요. 몸이 많이 불편하십니다. 척추를 다치셔갖고 거동이 불편하신데도 이 자리에 오셨어요. 권옥출 목사님이 찬양을 아주 잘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저희는 모시고 싶습니다.
저에게 건강 있는 것 주님 일하라 준 것인데, 저에게 지식 있는 것 주님 일하라 준 것인데, 너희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왜 잊었는가? 금보다 귀한 세월 나를 위해 무엇했느냐? 예수님 저에게 물으시니 회개의 눈물뿐이네. 저에게 물질 있는 것 주님 일하라 준 것인데, 저에게 명예 주신 것 주님 일하라 준 것인데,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왜 잊었는가? 썩을 것 위해서는 수많은 시간을 쓰면서 주님을 위해서는 무엇 했는지 부끄러움 뿐이네. 저에겐 하나님 한 분, 그분으로 족하지요. 한순간 한순간이 은혜와 감격뿐이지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세상 살아가는 법을 말씀하신 나의 하나님, 지금의 나 된 것은 주님의 크신 은혜이니 일할 수 있을 때 힘써 일하라. 하나님을 위하여. 감사드립니다.